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요일입니다. 그리고 특별한 월요일입니다. 왜냐하면 이번 주 수요일 3학년이 등교를 하게 되기 때문이죠. 1학년도 다다음 주면 학교에 올 텐데 그동안 더 건강하기 위해서 이 동영상 하나 봅시다.
반갑습니다. 잠시만요. 치즈버거 세트 하나 주세요.
잠깐 손 씻고 드셔야죠. 감염병 예방의 시작은 손 씻기입니다. 이제 올바른 손 씻기 6단계로 스스로의 건강을 지키세요. 올바른 손 씻기, 질병관리본부.
자, 손 씻기 30초 동안 씻으라고 하는군요. 최근에 감기 환자가 줄었다는 얘기 들어봤습니까? 이유는 손을 열심히 씻어서. 제가 아는 사람도 예전에 사스, 메르스 때 평소에 자주 걸렸던 눈병이 걸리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유는 손을 깨끗이 씻었더니 덤으로 보너스로 눈병도 걸리지 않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는 특히 더 그렇지만 평소의 건강을 위해서 손을 깨끗이 씻는 습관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엊그제 일은 파란 하늘처럼 우리 대한민국이, 우리 성남 서중이, 여러분 마음이 이렇게 파랗고 깨끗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교과서 72쪽부터 하겠습니다. 이제 삶의 목적이라는 단원의 소단원 1. 나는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가? 그래서 1. 가치의 의미, 종류를 설명할 수 있다. 2. 바람직한 가치를 추구하려는 자세를 지닐 수 있다. 중에서 1. 가치의 의미, 종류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73쪽에 있는 만화 6컷을 보면은 옷이 어떠신가요? 해서 옷을 샀어요. 그랬더니 두 번째, 새로 산 옷에 뭐가 들어있지? 보석이 들어있네? 그래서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옷값보다 더 많은 값이 나가는 보석을 이걸 내가 가져야 되나? 아니면 내 것이 아니니까 원래 있을 주인한테 줘야 되나? 고민하다가 다섯 번째, 그래, 이웃에 아주 현명한 분이 있었지. 그분에게 물어보자. 좋은 답을 주실 거야 했더니 대답하시기를 상점에 가서 보석을 돌려주되 꼭 아들을 데려가세요. 그러면 보석보다 훨씬 귀중한 것을 아들에게 물려줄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 나온 가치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옷, 보석, 그리고 정직. 이런 것들이 다 가치예요. 자, 이 종은 여러분이 올 때 제대로 틀기 위해서 시범적으로 틀어보는 그런 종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보석 대신 물려줄 수 있는 것은 뭐냐? 뭐 정직이었죠. 이 대목에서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은 얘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 학교 교훈입니다. 우리 학교 본교 건물 현관을 들어서면 왼쪽에 이런 간판이 걸려 있습니다. 교훈 이렇게 해놓고 두 자가 써 있는데 뭘까요? 이걸 읽을 수 있는 학생이면은 아주 최상의 실력을, 한자 실력을 갖고 있는 학생입니다. 답은 성실 and 정직입니다. 성실은 성자나 실자나 전부 다 참이라는 뜻입니다. 참되라 이거고, 둘째는 같은 맥락인데 바를 정자, 곧을 직자, 바르고 올바르게 살아라. 어떻습니까? 제가 도덕 시간에 지금까지 계속 도덕성을 강조했는데 학교에 오는 목표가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 이 도덕성을 기르는 거, 가정에서나 학교에서나 가장 귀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74쪽에 있는 얘기 해봅시다. 10만 원이 생겼다. 왼쪽 남학생, 부모님께 맛있는 음식을 사드리겠어요. 자, 10만 원이라는 가치, 그걸로 학생은 부모님, 음식, 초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음식? 아, 그보다는 부모님이라는 가치네요. 그러니까 효도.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남학생은 불우이웃 돕기 성금으로 기부하겠대요. 이 학생은 이웃사랑, 봉사, 이 가치를 우선 하고 있군요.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여학생은 평소에 사고 싶었던 옷을 사러 갈 겁니다. 아, 옷이 필요할 수도 있죠. 자, 옷이라는 가치. 자, 오른쪽 제일 밑에 있는 여학생, 나는, 자, 이제는 나는이 여러분이 돼서 10만 원이 생긴다면 뭘 하겠습니까?
이런 얘기입니다. 주제는 다 가치죠, 가치. 자, 그럼 가치가 뭐냐? 가치의 의미. 자, 의미는 이제 뜻을 말하는 거죠. 사물이 지니고 있는 쓸모나 중요성이다. 저 물건은 가치가 있어. 이 말은 쓸모가 있어. 중요성이 있어. 이 말하고 똑같죠. 거꾸로 가치가 없다. 이 말은 쓸모가 없다. 중요성이 없다. 이 말이고요. 다른 말로 한다면 뭐 값이라고 할 수 있고 한자로 한 단어로 또는 값어치 이렇게 할 수 있죠. 영어로 굳이 말한다면 value, merit. 저 일은 참 메리트가 커. 이 말은 가치가 크다. 메리트가 없어. 쓸모가 없다. 이런 말로 흔히 쓰죠. 그 다음에 다양성인데 가치는 다양하다. 모양이 많다. 많을 따자. 세상 만물에는 다 가치가 있다. 다 가치를 가지고 있다. 가치가 없는 물건은 없다는 거죠. 소똥구리한테 소똥은 생명입니다. 옛날 농부들한테 우리 인분, 뭐 똥, 이거는 생명이에요, 가족의. 옛날에 제 어릴 때 친구는 우리 집에 놀다가 오줌은 그냥 우리 집에서 해결하는데 큰 게 마려울 때는 꼭 집으로 뛰어갔어요. 여러분 이해 안 되죠? 왜냐하면 아버지가 얘야 그게 마려울 때는 꼭 우리 집에 와서 넣어야 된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옛날에 화학비료도 값이 많이 나가고 흔치 않을 때 인분은 최고의 거름이었습니다. 그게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생산성이 굉장히 달라지니까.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다양한데 상대적일 뿐인 거죠. 누구한테는 크고 누구한테는 작고. 자, 세상 모든 물건에는 가치가 있다. 다양하다. 여기까지 이해합시다. 그 다음에 종류. 눈에 보이고 만져지는 물질이냐 아니면 안 보이는 정신적인 것이냐. 뭐 네 개씩 여기 써놨는데 세상 모든 것에 가치가 있다는 거니까 뭐 수도 없이 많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게 수단으로 쓰이는 가치냐 아니면은 본래적인 목적적인 가치냐. 아까 10만 원이라는 돈은 수단이 분명하죠. 그 수단을 가지고 기꺼이 10만 원을 버리고, 버린다기보다는 쓰고 본래적 가치인 효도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10만 원이라는 수단을 가지고 옷이라는 수단을 살 수도 있는 거고요. 자, 수단적 가치, 도구적 가치, 목적적 가치, 본래적 가치, 이 의미 꼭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75쪽에 있는 이 얘기는 뭐 여러분이 쉽게 풀 수 있는 얘기니까 잠깐 시간을 내서 풀기 바라고요. 76쪽에 재밌는 이솝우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늑대와 개가 이솝우화에 많이 나오는데 늑대가 개를 만났어요. 그런데 늑대는 늘 굶주리고, 여러분, 맹수의 사냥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확률이 굉장히 떨어진다는 거 알죠? 아무리 무서운 맹수도 많이 굶주립니다. 근데 개는 비교적 잘 먹고 잘 살거든요. 이 개와 늑대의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싶습니까? 이솝은 여기서 어떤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걸까요? 제일 마지막 글귀만 읽어봅시다. 늑대가 숲으로 향하며 말했다. 아니야, 나에게는 맛있는 음식보다는 마음대로 다니는 자유가 더 중요해. 여기서 늑대가 꼭 옳다라고는 모르겠는데 여기 마지막 말이 그거네요. 자, 이 얘기는 여기 라퐁텐 우화집이라고 써 있는데, 라퐁텐이라는 사람은 저 루이 14세 때, 지금 이제 수백 년 전 사람이죠. 프랑스 사람인데 시인이고 또 글을 쓰는 사람이었는데 이솝우화를 많이 모아서 편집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라퐁텐이라는 사람이 모은 이솝우화라고 보면 되죠. 그것을 다니구치 에리야? 이 이름이 일본 사람 이름이군요. 굳이 일본 사람이 엮은 책을 여기 소개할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즘. 왜냐하면 라퐁텐 우화집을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가져와서 번역하고 책으로 냈습니다. 민희식이라는 분도 여기 그림이 어떤 그림입니까? 이게 여우죠. 꼬리 같은 걸 보니까 여우와 까마귀. 까마귀 입에 뭐 물고 있는데 이 얘기 압니까? 이 욕심쟁이 까마귀가 먹을 거를 지 혼자 먹고 절대 안 주죠. 그러니까 <laughs> 여우가 꾀를 내서 그 까마귀 고기를 뺏어 먹는 이야기입니다. 이 얘기를 선생님은 다 해주지 않을게요. 한번 찾아보세요.
이솝우화 또는 라퐁텐 우화, 여우와 까마귀 하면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신은영이라는 분도 라퐁텐 우화집을 냈고요. 자, 그러면 이것도 쉽게 답이 나오죠. 늑대가 개를 따라 마을로 내려가지 않은 까닭은 자유. 글쎄요. 아, 여기서 문득 생각나는 영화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빠삐용이라는 옛날 영화가 있어요. 빠삐용은 프랑스 말로 나비라는 뜻인데 나비 문신을 한 주인공이 누명을 쓰고 아주 난공불락의 그런 감옥에 갇혀서 죽음을 무릅쓰고 탈출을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옛날 아주 고전적인 그런 영화인데 한번 찾아보기 바랍니다. 빠삐용. 그런데 늘 같이 탈출했던 한 친구는 끝내 같이 가지 않고 끝에는 그 절의 고도, 그 외딴 섬에 남습니다. 자유보다는, 모험, 도전보다는 거기에서 돼지 키우고 꽃 기르고 하는 그런 삶의 만족이라기보다는 그냥 자족하고 사는 그 두 사람의 마지막 대비가 있는데 그 찾아보기 바랍니다. 빠삐용. 오, 오늘은 여기서 간단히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월요일부터 기분 좋게 출발하기 바라고요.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간단하게 여기서 끝내고 형성평가 하나 풀고 수업을 마치겠습니다.